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세연입니다. 이번 달은 오월, 가정의 달이죠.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과 같이 기념해야 할 날도 많고 또 괜히 더 놀고 싶어지는 달인데요. 이런 오월에도 선수협과 크파뉴스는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첫 번째로는 어린이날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선수협은 이 어린이날이 있기 때문에 시즌 중에 오월을 가장 중요한 달로 생각합니다. 선수협 이근호 회장도 자선 축구대회를 개최하는 등 어린이들을 챙기는 데 앞장서는 모습이죠. 이 회장은 코로나로 인해 그동안 어린이들을 위한 행사를 진행하지 못한 것에 아쉬움을 표하며 올 시즌엔 행사를 재개하게 된다는 것에 반가운 마음을 표했습니다. 이근호 회장을 비롯한 선수협 임원진은 물론 선수협에 소속된 선수 모두 어린이들을 위한 팬서비스를 기획 중입니다. 또한 더블유케이리그 어린이날 직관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어린이날에 열리는 더블유케이리그 경기를 가족과 함께 직관하고 에스엔에스에 인증을 하는 방식이었는데요. 당첨자에겐 선수협 여자 임원진 친필 사인볼을 전달했다고 합니다. 더블유케이리그 팬들에겐 정말 신나는 소식이었겠죠? 다음으로는 운동이나 스포츠 관련 업체 세 곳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한두 곳도 아니고 세 곳이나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니 선수협 정말 오월에 열심히 달린 것 같습니다. 먼저 스포츠웨어 브랜드 플레이어스는 협약을 통해 선수들을 위한 축구 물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선수협은 후원받은 물품을 바탕으로 환경이 어렵고 힘든 선수들에게 적극적으로 용품 후원에 나설 예정이며 선수들이 축구 용품이 없어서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손길이 닿는 대로 돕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 선수들의 체력 강화를 위해 체력장, 피트니스 클럽도 필요하죠. Fitness the one이라는 곳에서 선수들이 원활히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연성과 근력 강화를 지원해 선수들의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Pilates Gureum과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여자 축구의 조소현 선수가 FIFPRO Player Summit 이벤트에 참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이벤트에서는 여자 축구에 관한 국제적인 주제에 대해 선수들이 직접 이야기하는데요. 다양한 리그, 다양한 국가의 선수들이 직접 경험을 공유하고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이벤트가 끝나고 참가 선수가 모두 함께 이탈리아 토리노에서 열리는 유에파 여자축구 챔피언스리그 결승도 관람했다고 하죠. 선수들이 함께 경기를 관람하다니 기분이 정말 남달랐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선수들과의 미팅 소식입니다. 먼저 여자 축구팀의 인천 현대제철 레드엔젤스를 방문해 축구선수 인권발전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세미나에서 피프로에서 진행 중인 여자 축구 관련 프로젝트를 소개하고 아시안컵에서 불편함은 없었는지 확인하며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불어 어학교육, 축구용품, 의료혜택 지원을 약속하며 선수들의 환경과 권리 보호에 앞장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선수협 이영표 이사와 미팅을 진행했는데요. 선수협과 사무국의 소통을 늘리고 한국 축구 발전을 위해 함께 나아가는 자리였습니다. 선수협은 앞으로도 구단 사무국들과의 적극적인 대화를 통해 구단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함께 K리그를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치 어린이날 선물을 주고받듯이 지원을 받는 소식도 또 팬들에게 이벤트와 추억을 선물하는 소식도 유독 많은 오월이었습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은 어린이들이 즐겁게 권리를 존중받으며 보내길 바라며 어린이날을 제정했는데요. 우리 선수들도 언제나 권리를 존중받으며 즐겁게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크파뉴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